오늘은 임방의 소설, 소설 인규 옥소선, 뭐 옥소선이라고도 하고요. 자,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중에서 전개 파트. 서울에서 과거 준비를 하던 도령이 자란에 대한 그리움으로 다시 평양으로 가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항간에 떠돌던 이야기를 각색하여 한문으로 기록한 한문 소설입니다. 자, 임방이라는 사람이 쓴 천예록이라는 책에 기록되어 있으며, 근데 이 천예록이라는 책이 야담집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만 가지 상당히 재밌는 야담들이 이렇게 막 자기가 이제 본인이 모아가지고 기록한 책인데, 거기에 실려 있습니다. 뭐가? 소설인규 옥소선이라는 작품이요. 이후 조선 후기 삼 대 야담집인 계서야담, 청구야담, 동아휘집 등등등의 여러 다른 이름으로 뭐 옥소선이라는 이름도 있고 뭐 기타 등등 여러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으로 이제는 전해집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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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형이 있기는 있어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제목 소설인규 옥소선이라는 제목은 눈을 쓸며 옥소선을 엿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소설의 한 장면이에요. 남자 주인공이 신분을 속이고 여자 주인공을 보고 싶어가지고 그 집 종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겨울에 눈이 올 때 눈을 쓸면서 여자 주인공을 보는 그런 내용, 하나의 장면이거든요. 그 장면을 제목으로 삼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작품이 특별히 새롭게 느껴지는 것은 사실은 그만고만한 이야기고 전체적인 내용은 비슷한데 그야말로 질풍노도처럼 격렬한 사랑의 감정을 인물들의 거침없는 행동을 통해 잘 드러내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남자 주인공의 모습에서 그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소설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여자 주인공 옥소선의 지혜와 총명함이다. 이 부분은 후반부 뒷부분에 나와요. 그러니까는 요 앞 질풍노도처럼 격렬한 사랑은 전반부에서 남자 주인공을 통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옥소선의 지혜와 총명함은 후반부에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여자 주인공에게 부여된 이러한 캐릭터가 결국은 신분의 제약을 뛰어넘어 사랑을 성취하도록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기생이, 기생이었던 자란이 결국 정실부인이 된다는 결말은 관습적이다라고 했는데, 우리 알잖아. 어디서? 춘향전. 춘향전하고 똑같아요. 이 부분. 아니, 안 달라요. 근데 어쨌거나 간에 결과적으로는 정실부인이 된다는 점에서는 같다는 얘기예요. 어쨌거나 간에 이런 앞에 있는 이런 내용들이 가지고 있는 독특함이 이 소설의 인기 요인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가 감사직을 마치고, 이때 말하는 감사는 도령의 아버지예요. 자, 감사직을 마치고 대사헌 임명을 받고 조정으로 들어가매, 대사헌 자주 나오는 건데 그냥 벼슬이죠. 윗대가리, 윗대가리 위에, 자, 사헌부의 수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명을 받고 조정에 들어가매 그도 부모를 따라 서울로 가니 엄마엄마엄마엄마 이러지 이러지 마세요. 죠 완전히 그죠? 결국은 이 도령과 자란이 이별하게 되는 원인은 아버지의 승진이네요. 점차로 자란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생겼으나 감히 말이나 표정으로 나타내지 못하였다. 왜? 왜 보고 싶지만 보고 싶다고 말을 못해? 그건 뭐야? 그 전에 출발하기 전에 호언장담을 했잖아. 나는 절대로 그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No problem 이랬거든. 그러니 이거 뭐 보고 싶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나? 없다는 거지요. 자, 인물의 어떤 심리, 도령의 심리를 직접적으로 서술하고 있어요. 결국 서울에 와서야 비로소 이별을 실감했네. 그때 성균관에서 치르는 소과가 열리자, 과거 시험이 열린 거예요. 그만큼 시간이 지났다 안 지났다? 지났다. 그의 아버지는 그에게 친구 몇 사람과 함께 산사로 가서 산에 있는 절로 가서, 공간의 이동이죠. 과거 공부를 하라고 하였다. 자, 여기까지. 일단 서울에 와서야 비로소 자란과의 이별을 실감하는 도령. 어느 날 밤 친구들은 모두 잠이 들었으나 그는 잠을 이룰 수가 없어서 홀로 일어나 뜰에서 배회하고 있었다. 오밤중에 난리부르스를 추고 있네요. 왜? 그리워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네. 자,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전전반측. 그때는 추운 겨울이어서, 아, 계절적 배경이, 눈과 달이 하얗고 깊은 산 고요한 밤에는 모든 것이 적막하였다. 그가 달을 보며 자란을 생각하니 마음이 슬프고 처량했다. 자, 한마디로 뭡니까? 자란에 대한 그리움과 슬픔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달이라고 하는 건 결국 뭐예요? 그렇죠. 자란을 떠올리게 하는 매개가 되겠다. 그러면서 추운 겨울 눈과 달이 하얗고 그 다음에 산이 고요한 밤에 적막하고, 이런 자연적 배경은 결국 뭘? 인물의 심리를 묘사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마음속으로 그녀의 얼굴을 한번 보고자 하니 스스로 억제할 수가 없어 마치 실성하여 미친 사람과 같았다. 결국은 이 생, 누구? 도령은 어떤 양반 내지는 군자로서의 유교적인 그 자세와 그 다음에 어떤 사랑이라고 하는 욕망, 그 욕망 속에서 엄청나게 갈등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야, 실성에서 미친 사람 같다라고 했으니까 경거망동한 행동거지를 보여주는 미숙한 소년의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 평양에서 서울로 올 때 아버지하고 어머니 앞에서 호언장담하던 그 모습은 당시 어떤 보편적인 관습 내지는 보편적인 풍습, 어떤 유교적 가치관에 딱 사로잡혀 가지고 그냥 따라가는 존재, 생각을 안 하는 존재였다면 여기서는 갈등하는 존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인물의 성격, 캐릭터가 약간씩 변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날 밤 한밤중에 드디어 저를 떠나 곧바로 평양으로 향하였다. 공간의 이동이 나오면서 결국은 참지 못하죠. 이성보다는 무엇에? 욕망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머리에는 털모자를 쓰고 푸른 옷을 입고 가죽신을 신고는 줄곧 걸어서 갔다. 십여리도 못 가서 발이 부르터 갈 수가 없었다. 촌가에 이르러 가죽신을 짚신으로 바꾸어 신고 털모자를 버리고 테두리가 떨어진 낡은 전립을 구하여 머리를 썼다. 가는 길에는 걸식을 하거나 굶주릴 때도 많았다. 주막집에서 자면서 밤새도록 얼기도 하였다. 자, 이거는요, 도령이 겪은 어떤 고난, 그 다음에 외양 묘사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걸 요약적으로 제시해주고 있는데, 이게 단순히 고생이 심했다라는 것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뒤에 한 번 더 얘기하겠지만 바로 뒤에 이거는 이 도령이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 그동안 하지 않았던 것들을 한다는 거예요. 그동안 십여리를 걸어본 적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발이 부르틀어서 갈 수 없을 때까지 걸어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외양을, 꾸밈을, 그 다음에 체면을 중시하던, 자, 털모자 쓰고 가죽신을 신다가 가죽신이 뭐야? 짚신으로. 털모자가 뭐야? 낡은 전립으로. 그 다음에 굶는 것조차도 마다하지 않는 사랑을 위하여, 어떤 욕망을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버리는 그런 인물로 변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가요? 그는 부귀한 집의 자제로 기름진 음식을 먹으며 비단옷을 입고 자라서 일찍이 문 밖에는 몇 걸음도 나가보지 않았는데 갑자기 천리길을 걸어오게 되니 쩔름거리다가 기다가 하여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었다. 더구나 굶주리고 얼며 갖은 고생을 다하다 보니 옷은 해져 누더기가 되고 얼굴 모습이 검고 파리해져 마치 귀신의 형상 같았다라고 하지만 이 모습은 이렇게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도령은 무일푼의 상황으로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극한의 추위와 배고픔, 고통, 멸시, 죽음의 공포에 직면합니다. 이것은 이 도령의 세계관, 가치관의 변화에 영향을 주며 이를 통해 이제껏 쥐고 있던 양반과 대장부 남아로서의 허울은 모두 내려놓게 됩니다. 그리고 양반 자제로서의 특권적 존재성을 버리고 오롯이 뭐만? 사랑이라고 하는 것만 추구하는 인물로 변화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조금씩 걸어서 한 달만 남짓만에 비로소 평양에 이를 수 있었다. 곧바로 자란의 집으로 갔으나 그녀는 없고 그녀의 어머니만 있을 뿐이었다. 자란의 어머니는 그를 보고도 알아보지 못했다. 왜? 너무 변했거든요. 그래서 얘기합니다. 나는 전사또의 아들이라네 소개하죠. 자네 딸을 잊을 수가 없어서 천리길을 왔네. 체면 불구하고 자신의 방문 목적을 직접적으로 밝힙니다. 여기서 음, 이리 오너라 이딴 거 필요 없는 거예요. 자네 딸은 어디 갔길래 없는가 라고 얘기하죠. 자란의 어머니가 그의 말을 듣고 달갑지 않은 표정으로 말하였다. 달갑지 않은 표정? 왜 달갑지 않은 표정이야? 그렇지. 외모가 몰골이 영 아니거든. 거의 뭐 거지거든. 그러니까 외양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퉁퉁거리는 거죠. 제 딸은 새로운 사또자제의 총애를 입어 밤낮으로 산장에서 함께 지내고 있어. 신임 사또자제가 잠시도 외출을 허락해주지 않으니 집에 오지 못한 지 벌써 몇 달이 되었어. 도련님이 비록 멀리서 왔으나 서로 만날 길이 없으니 참으로 안 되었소. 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거의 박대를 하고 있죠. 왜? 이해타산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혀 맞아들일 뜻이 없었다라고 서술자의 설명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인지상정, 인간의 정으로 본다면 어릴 때부터 열두 살 때부터 거의 십여 년을 같이 지냈고 그 다음에 뭐 정까지 통할 정도면 이미 부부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전임 사또집 아들이잖아. 그러니까 모르는 게 아니야. 양반의 후손이라는 거 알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박대를 한다는 것은 이 자란의 모친이 얼마나 이해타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자란에 대한 그리움으로 평양에 온 도령과 그러한 도령을 본 자란의 어머니의 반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았을 때 우리가 살펴야 될 건 뭡니까? 그렇죠. 도령이죠. 도령의 마인드가 어떻게 변하는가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요, 입체적인 인물은 도령밖에 없어요. 뭐 나온 사람도 도령밖에 없지만.
그래서 도령의 애정, 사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자각과 어떻게 변했는가 변모를 보여준다면 이거죠. 자, 그의 아버지가 산에 가서 공부해 그랬는데 도령은 잠을 이룰 수가 없어서 뜰에서 배회합니다. 그리고 자란을 생각하니까 슬픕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미친 사람 같이 뭐합니까? 평양으로 향합니다. 즉 도령은 군자로서의 유교적인 명분에 따라 처신하는 지배층의 사대부 남하에서 자기 욕망에 따라 경거망동한 행동을 보이는 미성숙한 소년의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신의 욕망이 무엇인지, 자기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도령은 비로소 인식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가 행동을 한다는 거죠. 거기서 우리는 의미를 찾을 수가 있어요. 미성숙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실한 감정을 자각하고 행동하는 강렬한 욕망의 주체자로 변했다는 거. 이게 이 파트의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는 뭐합니까? 머리털, 머리에는 털모자를 쓰고 푸른 옷을 입고 가죽신을 신고 줄곧 걸어서 갑니다. 십여리도 못 가서 발이 부르터서 갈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서 가는 길에 걸식도 하고 굶주리기도 하고 얼어 죽을 뻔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뭐합니까? 이러한 모습들에 대해서 뭐야? 부귀한 집 자제로 기름진 음식을 먹으며 비단 옷을 입고 자라서 일찍이 문 밖으로 몇 걸음 나가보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옷이 해져 누더기가 되고 얼굴 모습이 검고 파리해져서 귀신 형상이 된다 할지라도 이 도령은 찾아간다는 거죠. 누구를? 자란을. 자신을 보호하던 제도적인 울타리를 탈출하고 도령은 하루하루 먹고 살기에 급급한 가난한 평민, 아니 유랑천민의 삶을 삽니다. 물론 그것이 그렇게 평생 사는 것은 아니나 그렇다 할지라도 난생 처음 해보는 고생이잖아요. 이 고생 속에서도 그는 철저하게 자신의 인간 본연의 감정에 충실합니다. 그리고 어떤 주체적인 삶의 인물이 됩니다. 그래서 부끄러움이 없이 자란의 집으로 찾아가서 내가 자란을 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네. 자란 어디 있는가? 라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인물로 변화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임방의 소설, 소설인규옥소선 전개 파트, 서울에서 과거 준비를 하던 도령이 자란에 대한 그리움으로 평양으로 가는 장면 또는 평양까지 도착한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